입에 그냥 짝짝 붙는 매콤 쫀득한 더덕무침 기똥찬 레시피 가져왔어요. 먼저 손질된 더덕 준비. 요거 방망이로 두드리지 말고 집에 요런 유리컵 하나씩은 다 있으시죠? 요걸로 냅다 부드럽게 밀어주셔요. 그럼 요렇게 잘 밀리거든요. 그 다음 오늘의 킥! 참기름 하나, 간장 둘, 잘 섞어서 유장 준비! 요게 더덕의 감칠맛의 포인트예요. 판에 더덕 넓게 펼쳐주고 유장을 찹찹찹찹 골고루 발라주세요. 기름 두르지 않은 팬에 냅다 때려넣고 노릇한 색 나오도록 오 분 정도 덮어주세요. 그 다음 다진 마늘 하나, 매실청 하나, 올리고당 둘, 미림 하나, 고춧가루 하나, 간장 하나, 참기름 하나, 고추장 둘 넣고 골고루 섞어서 기똥찬 더덕 양념 만들어줄게요. 볼에 더덕 몽땅 때려넣고 양념 냅다 부어서 골고루 버무려주면 거의 다 왔어요. 통깨 솔솔, 쪽파 솔솔 뿌려주면 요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더덕하면 단짝친구 삼겹살이 빠지면 섭하죠. 똥통한 삼겹살 노릇노릇 구워서 요 삼겹살 기름에다가 더덕무침 올려서 노릇하게 구워주면 멋들어지는 더덕 삼겹살 완성! 짜글짜글 접시에 덜어서 지대로 먹어야겠죠? 노릇한 삼겹살에 매콤한 더덕 하나 크게 올려서 한입 크게 왕 털어 넣어주면 와, 진짜 엄지척이 절로 나오는 맛이에요. 맵싹한 땡초로 입 헹궈주고 더덕 삼겹 한입 크게 왕 넣어주면 진짜 소주 생각 안 날 수가 없다니까요.